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AI CONNECT 챗지피티가 비즈니스와 만났을 때 어떻게 엠엔씨가 데이터로 딥 서핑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발표를 맡은 저는 엠엔씨에서 알앤디 센터를 맡고 있는 백영상이라고 합니다. 네, 이런 목차로 그 얘기를 이끌어가도록 하겠고요. 첫 번째는 이제 Welcome to AI 격변기라고 해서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는 AI 시장에 대해서 잠깐 보는 시간, 그리고 뒤에서 이어서 이제 그 도화선이 됐던 이제 챗지피티 등장과 그 극복할 한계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저희 이제 솔루션인 딥 서핑 소개와 함께 그 내부에서 챗지피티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결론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Welcome to AI 격변기입니다. 그 지금이야말로 예전에 언젠가요? 그 구글 딥마인드가 그 알파고를 가지고 굉장히 열풍을 일었던 이래로 오히려 체감으로는 그때보다 훨씬 더 격변의 소용돌이에 휩싸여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챗지피티 같은 경우에는 연일 가입자 수 기록을 갱신하고 있고 오 일 만에 백만 명 사용자 기록도 최고 기록이고요. 그다음에 얼마 전에는 일억 명 사용자 등록 최단 기간을 갱신했습니다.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기업들의 그리고 단체들의 굉장히 발빠른 행보, 행보들이 진짜 정신이 없게 만들 정도인데요. 주요 이벤트 삼월에 일어난 것들만 한번 보시면 뒤에서 저는 설명드리겠지만 스탠포드하고 데이터브릭스라는 회사에서 이제 경량화와 그다음에 기업화에 대한 중요한 그 논문들을 좀 발표를 했어요. 뒤에서 좀 살펴보고요. 오픈에이아이는 어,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지피티 포에 대해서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Constitutional AI 관련돼서 이제 에이아이의 헌법 같은 이제 내용인데 이 부분도 뒤에서 좀 다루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글 쪽에서는 이제 팜 에이피아이와 바드에서 공개했고 파이토치 이 점 영이 나왔고 Stability AI 이 부분도 많이 아시죠? 아, 앞에서도 언급됐었지만 미드저니 오 점 영이 오픈됐습니다. 그다음에 엔비디아에서는 기업형 주문형 엘엘엠 니모와 또 biological 엘엘엠인 BioNeMO, 그다음에 피카소가 오픈됐고요. 아도브에서는 Firefly, 그 text to image 생성 엔진이죠. 이게 발표됐고 또 굉장히 요즘에 중심축으로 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빙, 빙에다가 이제 챗지피티를 연결해서 New Bing이 되는 New Bing이 출시되고, 그다음에 달리와도 연결한다고 발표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미지까지 포함한다고 보고요. 그다음에 Copilot Office 버전이 announce 됐습니다. 이만큼 굉장히 많은 이벤트가 삼월 한 달에 일어난 것이죠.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 이 이벤트의 중심인 챗지피티의 등장에 대해서 좀 살피고 또한 저희가 이제 주목하고 있는 그의 한계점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챗지피티의 진화를 살펴보면은 이천십팔 년 어, 지피티 원이 발표됐고요. 그다음에 바로 다음 해에 지피티 투가 발표됐고 지피티 쓰리가 이천이십 년에 발표할 때도 꽤 나름대로는 아이티 쪽에서는 그 이슈가 됐었던 예, 서비스였죠. 그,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그 방대한 지원을 하기로 이제 독점 라이센스를 체결하면서 이게 굉장히 속도가 붙어서 이십이 년 일월에는 이제 Instruct 지피티라고 해서 지금과 같이 뭐 이거 해줘 저거 해줘라고 쓰고 뭐 다른 어떤 인풋과 같이 동시에 넣으면 그 이거 해줘 저거 해줘가 어떤 task로 인식되어서 그 명령을 수행하는 그게 이제 Instruct 지피티가 이십이 년도에 나오고 그다음에 뒤이어서 아신 바와 같이 챗지피티가 나오면서 서비스가 되, 되게 되고 요번 작년 지난달에 이제 지피티 포가 출시되게 되었습니다. 빠르게 이렇게 발전해 왔죠. 그래서 뭐 들어갈 수 있는 입력의 토큰 수도 점점 늘어나고 있고 쌓여져 있는 레이어 수. 지피티 포에 대해서는 뭐 백 장짜리 테크니컬 리포트가 나왔지만 뭐 거기 내부에 대해서 하나도 그 오픈되어 있지 않아서 지금 지피티 쓰리까지만 어느 정도 오픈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피티의 지피티 쓰리, 포, 요, 요 챗지피티 내부 설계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그러면 GPT 스스로 말하는 자신의 한계점, 저희가 이제 한계점에 대해서 좀 포커스를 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스스로 단점과 한계를 뭐라고 말하나 일단 한번 쳐봤습니다. 그래서 단점과 한계까지도 이렇게 드라이하게 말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놀랍기도 한데요. 여기에 언급된 여러 가지 문제점 중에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한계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계점은 이게 뭐 꼭 지피티만의 한계점은 아닌데 트랜스포머 계열에서 나올 수 있는 그 한계점 중에 첫 번째로 inconsistency가 있습니다. 지피티에는 여전히 이제 일관성에 대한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논문들이 에이씨엘 이공이공에서 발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내용적인 논리치 문제입니다. 예제 보시면 머큐리가 지구보다 커? 라고 하면 아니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서로 크기 비교가 된다는 건데 이걸 뒤집어서 머큐리가 그러면 지구보다 작아? 수성이 지구보다 작아? 하면은 yes 해야 되는데 그 yes 할 건지 개런티가 안 된다. 그리고 밑에 있는 건 이제 시간적인 문제인데 이벤트 일이 일어나고 이벤트 이가 일어나고 이벤트 삼가 일어났다고 얘기하고 그러면 이벤트 일이 이벤트 삼보다 먼저 일어났겠네 라고 하면 또 yes라고 했는데 뭐 예를 들어 그럼 이벤트 삼는 이벤트 일보다 나중에 일어났다는 거지 라고 두 번째 이렇게 똑같은 질문을 이렇게 해보면 이거 꼭 대답을 똑바로 할 게 개런티가 안 된다. 이런 부분들의 문제고 그 비슷한 경우에 inconsistency를 지금 뉴빙에서 한번 예제를 봐봤는데요. 그 카드에 대한 문제입니다. 저희 이제 예제도 카드 관련된 것들로 되어 있어서 이걸 한번 따와 봤는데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하인 카드 중에 교통비 혜택 좋은 카드를 추천해줘 라고 했으면 이제 뭔가 검색을 해서 문, 그 문서를 가지고 오고 거기서 발췌를 해가지고 정답을 만드는 식으로 뉴빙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질문했던 말을 restate를 해요. 그래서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하인 카드 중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찾았던 카드는 신한카드와 우리카드를 아마 검색에 들어왔나 봐요. 근데 사실 이 신한카드와 우리카드 검색에 된 카드는 전월 실적이 삼십만 원 이상 오십만 원 미만입니다. 그래서 삼십만 원 이하인 카드를 찾았습니다 해놓고 카드, 그 카드는 실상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미만이니까 이게 막 중언부언이 되고 서로 모순이 되는 문장이 나오게 되는 거죠. 밑에 약간 말을 paraphrase 해서 다시 적었는데 이번에도 어, 삼십만 원 이하인 카드는 뭐가 있습니다. 이래놓고 삼십만 원 이상이 되어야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그래서 말이 꼬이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한계점으로 요, 지금 이 케이스와 좀 비슷한데요. 그 hallucinations 이 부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조선왕조 실록 가지고 좀 끼워 넣어서 장난치는 케이스들죠.
예, 이런 케이스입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피티가 만들어내는 정답을 그걸 정답이라고 바로 간주해서는 굉장히 위험한 거죠. 이게 이제 기업형에서 이런 대답이 나오게 되면은 굉장히 좀 어려워지는 거죠. 제가 이제 이건 뭐 백업이고 hallucinations의 어원은 그 제가 새로운 단어를 보면 어원 찾기를 좀 좋아하는데 그래서 기억에 오래 남기 때문에 그래서 hallucinations의 어원은 헤일로에서 왔다고 하고 그 예수님 요 그림이나 이 뒤에 천사 그림 이런 게 있을 때 뒤에 이렇게 흑병 거, 흐리멍텅한 거, 요 정도의 느낌이 이제 헤일로고 hallucinations 환각이라는 단어는 거기서 왔다고 합니다. 지피티 쓰리의 이제 한계점 세 번째로 이 뉴스에서 많이 언급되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피티를 학습하고 운영하는 데 드는 리소스의 문제, 그리고 그에 인해, 그로 인해서 이제 파생되는 에너지 소비도 굉장히 많아지고 또 탄소 배출도 굉장히 많아지게 되는 이 문제가 또 세 번째 한계점입니다. 그래서 그 마이크로소프트 애저 위에서 지금 오픈에이아이가 돌고 있는데 인포그래픽 보면은 지피유만 예, 만 개, 그다음에 씨피유는 이십팔만 오천 개가 지금 서비스에 동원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챗지피티의 학습과 운영을 위해서 할당되고 있는 리소스가 이렇게 굉장히 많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일단 뭐 에너지 소비는 차치하고서라도 서비스를 위한 이 리소스를 기업형으로서 감당할 수 있는 범위가 좀 벗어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실제 지피티 등장에 이걸 on-premise로 자기 서비스로 가져가려고 하는 곳의 어떤 한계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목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시간이 되겠어요. 그래서 저희 앞서 챗지피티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봤고, 한계에서 살펴봤고, 이번 챕터에서는 저희 회사 제품인 딥서핑이라는 솔루션에서 그 솔루션의 소개와 함께 챗지피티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고 한계점도 극복하는지 네, 이어가 볼까 합니다. 딥서핑이라는 단어는 저희가 만든 신조어예요. 그래서 서치와 서핑의 그 조합을 통해서 딥서핑이라는, 발음은 이제 우리 서핑과 같지만 그 영어 스펠링을 약간 변형을 주는 딥, 동음이의어 같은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딥서핑이고, 딥서핑은 키워드 중심의 기존 검색을 뛰어넘어서 수많은 데이터를 담은 다양한 문서를 서핑하듯이 넘나들면서 필요한 정보를 찾아내는 첫 번째 의미 기반 검색 솔루션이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대화형 답변 생성 관련된 기능을 하는, 크게 두 가지의 기능을 하는 인공지능 솔루션.
그래서 주요 function들을 보시면 딥서핑은 사용자와의 대화 내용을 이해하며 검색 결과를 도출하고 그다음에 주요 내용을 단 몇 줄로 빠르게 요약하고 생성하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데모 한번 잠깐 보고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요. 그래서 아이 키우기 좋은 카드 이런 식으로 쳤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면 이제 오픈에이아이가 지금, 지금 받은 답변들을 생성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희 검색 서버와 같이 통신하면서 관련된 그 정보들을 추려오고 예, 뒤에 밑에서 이제 요약을 하는 이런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뭐 요즘에 오티티 플랫폼으로서 자주 보시는 넷플릭스 할인 카드에 대해서 한번 적어봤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도 오픈에이아이가 받아서 대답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서치 엔진에 들어가서 어, 관련된 정보들을 뿌려주고 여기 보시면 이제 오티티 플랫폼 백 퍼센트 할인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검색이 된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유튜브 프리미엄이나 이런 기능들이 있는 독특한 카드들을 의미상으로 인정해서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어, 예를 들어서 뭐 구글 검색에서 찾는다고 하면 이 카드는 뭐 이게 뉴스에서 나온 거나 아니면 뭐 정책이 나온다거나 예, 이렇게 돼서 사실 찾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고요. 그다음에 넷플릭스의 경우 저희가 이제 카드고릴라 요 그 서비스랑 좀 연결해 놨는데 이런 식으로만 찾는다고 하면 카드가 굉장히 여러 개가 나오고 그 혜택을 하나하나 좀 살펴야 되고, 만약에 넷플릭스가 스펠링이 좀 틀렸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방향을 못 잡게 된다거나 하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유연하게 서비스를 지원하게 될 수가 있고요. 어, 카드 혜택뿐만 아니라 법률 문서에도 저희가 적용할 수 있고, 그러면 지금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그 지금 현재 데이터들을 가져와 있고요. 공무원 보수 규정 예, 관련된 정보들이 이렇게 되고, 지금 공무원 월급 체계에 대해서 확보된 그 검색의 상위권에 올라온 내용들을 살펴서 현재 사용자의 질문인 공무원 월급 체계에 대해서 이 내용들을 보고 요약해서 이렇게 세 줄로 프린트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법령정보센터에 가서 보수 규정이 생각나면 다행인데 아까처럼 월급 체계라고 하게 되면 검색 결과가 안 되는 거죠. 이제 여기서부터 보수 규정이라는 게 생각이 안 나면 멘붕에 빠지게 돼요. 뭐 이런 식의 서비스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의미상으로 월급 체계를 알려줘라고 이렇게 물었는데 보수 규정에 대해서 이렇게 명확하게 검색이 되는 이런 형태의 서비스입니다. 다시 그 발표 자료로 좀 돌아갈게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그 의미 기반 검색과 요약 생성에 대한 큰 줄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저희 서비스에서 챗지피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줄기세포로 비유해 봤습니다. 이제 챗지피티가 워낙 다양한 생성에 능하니까요. 그래서 저희는 챗지피티를 dataset 확장 도구로서 활용하고 있고, 그래서 수집해오는 데이터가 굉장히 비정형 케이스가 많은데 이 부분들을 비정형 데이터를 어떻게 정형화할 것인가. 예전에 막 regular expression이나 여러 가지 룰을 막 복잡하게 짜서 데이터를 추출해냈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챗지피티를 이용하고 있고, 다양한 사용자가 할 법한 질문을 생성한다든지 아니면 그 생성해서 뭔가 나온 결과물에 대해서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여러 개 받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auto labeling을 한다든지 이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챗지피티를 플라시보로 사용한다고 좀 비유했는데요. 어, 우리가 플라시보라고 하면은 임상실험에서 사용하는 실제 투약할 약에 대한 대조군, 위약 이런 걸 이제 플라시보라고 말하는데요. 데이터, dataset에 대한 특별한 그 생성이나 학습이 없이 바로 GPT embedding 에이피아이를 이용해서 검색에 활용해서 적용해 볼 수가 있고, 그 초반에 특히 이제 cold start라고 하는 그 dataset 구축이 없는 상황에 그 결과가 대략 어떻게 나온 걸지를 예측해 볼 수도 있고, 그다음에 구축이 되었을 때 얼마나 저희 모델이 잘 학습되었는지를 비교하는 비교군 형, 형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형태로 플라시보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딥서핑의 챗지피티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inconsistency 관련된 부분들은 그 저희는 구조적으로 벡터 기반 정형 document 디비를 사용하고 그다음에 사용자에 대한 질문을 semantic parsing을 통해서 정형화된 query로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query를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크기 비교라든지 저 형광펜 칠하는 것처럼 less than, greater than, 뭐 before, after, exclude, include, and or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추출해서 사용자의 말을 그 조건 필터링에 대한 추가적인 메시지로 바꾸고 이 부분들을 적용함으로써 보다 정확한 query가 나오게끔 네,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hallucinations 관련돼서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적용 방식이지만 딥서핑의 그 ChatGPT 한계 대처로서 기업형 문서를 일단 검색을 하고 그 검색에 대한 결과물을 요약하고 답변 생성을 하는데 참고함으로써 쓰는 approach를 취해서 보다 물론 이제 그 문서가 잘못된 검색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겠지만 보다 내부 문서일 경우에는 어, 그 문서의 결과값을 좀 신뢰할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봤을 때 hallucinations의 폭이 좀 줄어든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세 번째로 에너지 consumption 같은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ChatGPT로 데이터 증강 및 예비 prototyping에 활용한 후에 그래서 데이터를 충분히 그 학습할 수 있을 정도로 생성이 되면 그 다른 모델, 뭐 플렌티 파이브라든가 아니면 뭐 Polyglot이라든가 Llama 뭐 이런 형태의 오픈 모델로 학습하고 상대적으로 지피유 resource를 에너지 efficient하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고객 문서에 대한 맞춤형 반자동 및 트레이닝을 통해서 이 문제들을 좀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모델을 바꿔치기 하는 형태로 에너지 efficient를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백업으로는 요즘에 알파카, 라마를 가지고 실험을 했죠. 시드 데이터를 불려서 학습을 해서 그 자가 증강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알파카나 그다음에 데이터브릭스에서 돌리라는 프로젝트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그 돌리는 이름이 예전에 그 유전학적으로 복제양 몰리에서 데이터 몰리다 그래가지고 돌리다 이렇게 지었다고 하는데 두 케이스가 둘 다 제가 이름 붙이기를 데이터 사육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요. 요 패턴을 저희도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참고해야 될 것은 기업형으로 서, 서비스를 하려면 constitutional 에이아이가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됩니다. 이루다의 케이스에서도 보셨지만 교묘하게 그 챗에다가 굉장히 성희롱적인 발언을 하고 답변을 받아내게끔 한다던가 인종차별, 욕설, 폭언 이런 것, 조롱 이런 것들을 던져, 던져서 챗이 대답을 하게끔 그 은근슬쩍하게 그 유도하는 이런 서비스들. 그거 서비스 때문에 사실 서비스가 며칠도 안 가서 이루다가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그럼 이게 기업형일 때 기업형 챗봇에서 대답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윤리적 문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아래 그림은 그 엔트로피라는 회사의 그 논문에서 가지고 왔는데 Constitutional AI 모임 중에 하나고요. 뭐 일조 삼천억의 투자를 이거 가지고 받았다고 하는데 그 에이아이의 윤리성을 탑재하기 위한 시도 중 하나로 원칙을 제정해서 그 원칙에 맞게끔 어떤 답이 나오게끔 기술적으로 유도하고 강화학습에 의해서 강화하는 이런 케이스들이 반드시 도입이 돼야 실제 기업형에서는 서비스가 가능할 것이다라고 봅니다. 결론으로는 예, 챗지피티를 실제 기업 업무에 활용하기 위한 고민들을 저희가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baseline으로 이용하고 챗지피티의 알고리즘을 대처하는 오픈 모델로 데이터가 충분히 생성, 생성되면 그 대체하는 부분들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 그다음에 GPT 신규 애플리케이션과 강화학습으로 인한 메시지 강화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